저희 제품은 운동 무게가 운동자 힘만큼 1g도 자동으로 올라가는 헬스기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으면서 근육 강화 운동을 200kg까지 할 수 있습니다.
보디빌더는 달리거나 자전거 타기로는 되질 않고 5kg부터 200kg까지 운동할 수 있는 근육 강화 헬스기로 운동 무게를 계속 올려야 올린 만큼 근육이 강화됩니다. 기존 근육 강화 헬스기는 운동 무게를 10kg씩 올려야 합니다. 또 올린 무게로 적응될 때까지 계속 운동해야 합니다.
저희 로잉머신은 근육 강화 운동을 쉽고 빠르게 온 가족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로잉머신 진짜 좋습니다. 한 5분만 해도 전신 운동이 다 돼요. 이 땀 나는 거 좀 보세요. 땀 나는 거. 아, 최고입니다. 최고.
본 제품은 볼트까지도 저희 회사가 디자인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만 제조할 수 있고 저희 회사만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은 세계 최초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200kg까지 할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 먼저 말씀드리고 근력 운동 어떻게 하는지 또 효과는 어떻게 좋은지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로잉머신이라는 게 두 다리 두 팔을 이렇게 보세요. 오므렸다 폈다 하잖아요. 이렇게 두 다리 두 팔을 오므렸다 폈다 하기 때문에 전 세계 가장 좋은 헬스기, 어떤 헬스기보다 가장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낀 객긴이에요. 그렇지만 조금 낫다라는 것은 이렇게 보세요. 무게가 자동일 뿐더러 이렇게 양팔이 자유롭잖아요. 네, 이런 장점이 있어서 재밌게 할 수 있다. 텔레비전 보면서 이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근력 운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근력 운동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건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근육은 30세부터 감소하지만 근력 운동을 하고 살면
근육 감소는 없어요.
저희 부부가 가장 잘하는 것이 지금 이렇게 돌이켜봐요. 우리가 이제 등산을 하잖아요. 제 나이 또래 보면 뒤에서만 딱 봐도 할아버지 티가 바로 나거든요. 할머니 티가 나고. 우리는 몸만 봐서는 전혀 몰라요. 할아버지인지. 젊은 사람이 가는 것 같죠. 이제 머리 부분 봐야 아, 할아버지구나 다 알지만 몸은 그렇다는 거죠. 이렇게 살았을 때 가장 보람 있는 것이다.
근육 감소는 얼마나 될까요?
예, 사람마다 달라요. 30세부터 감소하는 사람, 40세부터 감소하는 사람에서 80세까지 그냥 살잖아요. 헬스를 안 하고. 그러면은 36%에서 50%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죠.
근육 감소를 예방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 우리가 이제 걷는 거 있죠. 이런 걷는 것이 근육에서 움직이죠. 팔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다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감소하게 되면은요, 장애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걷는 것이 제대로 안 되죠. 또 심장과 폐도 근육에 의해서 작동하잖아요. 같이 감소해요, 근육들이. 그래서 소화계통 근육도 감소하고 생식기계통도 감소하게 돼서 100세 이상 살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근육 감소예요. 예, 그래서 이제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것 중에서 코로나도 발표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가장 무서운 질병이다 그러면은 근육 감소증이다. 이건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육 감소는 왜 생기나요?
예. 우리가 이제 다리를 한쪽을 다치거나 이렇게 해서 한 3개월만 사용하지 않아도요, 치료 끝난 다음에 못 걸어 다녀요. 근육은 내가 사용하는 힘만큼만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몽땅몽땅 날마다 사용하지 않을 때 감소하는 거예요.
그럼 근력 운동은 어떻게 하나요?
예. 근력 운동은 이제 우리가 걷는 운동만 해도 근육이 붙어서 이제 근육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오역이 딱 좋아요. 그래서 걷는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게 걸을 때 사용하는 힘만큼만 근육은 강화되고 더 이상 안 되는 거예요. 근력 운동은요, TV에서 역도 경기하는 거 보셨죠? 역도 경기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kg부터 먼저 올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적응력 운동에 힘든 운동도 반복해서 하면 힘이 길러지면서 쉬워지잖아요. 그래서 이 적응력 운동이기 때문에 무게부터 먼저 올려야 돼요. 그리고 적응하는 방식으로 해서 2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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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kg 해서 계속 무게를 올려가지고 100kg 넘는 힘을 길러서 남성은 보디빌더, 여성은 S라인 몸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운동이 근력 운동인 것입니다.
제품 소개 부탁합니다.
예. 이제 역도 경기 보셨듯이 2kg 올리는 것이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개발한 것은 물속에서 운동하는 원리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물속에서 운동하면 어떻게 돼요? 느리게 걸으면 저항이 별로 없잖아요. 무게가 안 걸리죠. 빨리 걸을수록 이렇게 저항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물속에서 운동하는 원리를 이용했기 때문에 5kg부터 힘이 5kg만 돼도 운동할 수 있어요. 5kg부터 200kg까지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운동만 하면 자신의 힘에 딱 맞는 무게로 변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운동만 매일 하게 되면 200kg 힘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근육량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영양 섭취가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을 반드시 해야 돼요. 우리가 먹는 것만 가지고는요, 근육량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뭐 이런 약이 있거나 먹는 것이 있으면 노벨 의학상 받습니다. 예, 반드시 근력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늘리는 겁니다.
마른 사람은 어떻게 하나요?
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운동 열심히 하고 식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밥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되잖아요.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소화기 계통 근육까지 늘어납니다. 그렇게 근육량을 소화기 계통 근육까지 늘려야만이 S라인 몸이 되고 보디빌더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살을 빼려면 어떻게 하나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육량을 늘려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일상생활 할 때도 에너지 소가 많은 근육이 되거든요. 그래서 먹는 것이 좀 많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에너지 소가 펑펑 되기 때문에 S라인 몸이 되거나 보디빌더 몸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근력운동 시 주의사항이나 부작용은 어떤 건가요?
예. 우리가 이제 영양 공급이 영양이 많아서 이제 운동량은 적고 먹는 것이 많아서 살찐다는 건 널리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먹는 것만 줄이는 분이 있어요. 근력 운동 안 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까지 빠져요. 특히 소화기 계통 근육까지 빠져서 장애를 입게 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육량은 늘리고 그 다음에 먹는 걸 줄여서 살을 빼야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또 하나는 사람에 따라서 운동량이 알맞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옛날 마라톤 선수들 있잖아요. 보면 젊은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환자처럼 돼요. 운동선수인데도. 왜냐하면 지나치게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이 이렇게 손상을 입어요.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알맞게 해야 되는데, 알맞게 하는 방법이 뭐냐? 잠잘 때만 치료가 돼요. 우리가 근육이 손상되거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딱 멀쩡하다. 그게 운동량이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에 따라서 다르니까 반드시 체크를 하면서 운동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무시고 나서 딱 알맞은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피부 색깔만 봐도 이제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알 수 있잖아요. 이렇게 피부 색깔을 보면서 건강 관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근력운동 기구와 사용 방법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초보자분들은 다 150kg 자동으로 해서 보내드려요. 지금 현재 200kg 자동으로 해놨는데요. 손가락 한 개로 손잡이를 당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 한 개 무게로 변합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건, 150kg나 200kg는 무게추도 없는데 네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음대로 이렇게 말하는 대로 되지, 이렇게 <laughs> 되는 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헬스클럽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실제 무게를 들고 운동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몇 킬로 힘을 갖고 있는지 다 알기 때문에요. 예. 딱 해보면 알잖아요.
만약에 광고대로 안 되면 환불이란 제도가 있어요. 일주일 이내는 환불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갈 때 택배비 10,000원 조립된 상태로 가거든요. 올 때 10,000원, 그래서 내가 환불해야지 돼. 박스값에 5,000원 이렇게 하면 25,000원 손해보잖아요. 광고를 대로 안 되면. 이건 그래서 정확하다. 그럼 그래서 어느 회사든지 이건 이제 뭐 그 뭐라 그럴까요? 공개된 거 유명 뭐 이제 한마디 말씀드려 동료 회사 제품이라 이제 이게 참 이것저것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공개된 것은 말씀드려도 되는 거잖아요. 다 이 공기를 이용해서 하는 거 있죠. 요건 18kg가 최고라고 합니다. 가정용. 그리고 클럽용이라고 해서 막 큰 거 있죠. 이런 건 40kg라고 이게 써붙여 놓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입니다만 강도가 우리 건 18kg까지 나가서 근력 운동 잘 된다 이렇게 막 현혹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요건 정직하게 다 써붙여 놓고 판매하는 거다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 이제 힘껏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여기 이제 힘껏 해볼게요. 이렇게 힘껏 하면 이렇게 제 힘을 딱 받아줘요. 그러면 요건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다시 힘껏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힘껏 하면 몸 전체가 공중에 부양될 정도로 하체 운동이 강하게 돼요. 저희 제품은 이렇게요. 그리고 자동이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자동이잖아요. 그래서 근력 운동은 힘껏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힘껏 하면 내 힘을 풀로다가 딱딱 운동이 되는데 내가 안 쓰던 힘으로다가 이렇게 날마다 운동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 저희 제품은 손잡이가 여기가 전체면은 여기가 중간이거든요. 중간 바로 뒤에 달려 있어요. 실제 배하고 똑같이요. 저희 제품도 여기에 손잡이가 달려 있는 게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손잡이가 이렇게 의자 레일 위에 있으면 여기에 손잡이가 달려 있으면 다리를 이렇게 많이 오므렸다 폈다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이런 자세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드는 자세거든요, 이게. 물론 기존에 줄이 앞에서 당겨주는 로잉머신도 손잡이가 여기 달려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여기에 레일 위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죠. 그렇지만 손잡이가 여기에 달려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실제 배처럼. 요걸 이제 알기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로잉머신 운동 원리가 뭐냐면, 역기 선수가요, 역기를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동작, 이게 하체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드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들고 하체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만세하죠. 이게 상체 운동이에요. 요걸 앉아서 하면은 더 많은 무게를 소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드는 자세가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딱 이렇게. 그래서 이제 헬스클럽에 가보잖아요. 무게추 150kg 달려있는 로잉머신은 손잡이가 바로 발 위에 있어요. 요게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요게 조금만 발이 여기인데 이렇게 무거운 걸 실제 집에 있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하체의 힘이 집중되지를 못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하체 운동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장점은 누웠다가 일어날 때 팔 운동 각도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들었다 놨다 하는 각도, 이게 각도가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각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탄력이 살아있을 때 유턴시켜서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가슴 근육 운동이 잘 되고요. 이 심장과 폐 근육이 같이 가슴 근육에 연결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활성화가 되는 거죠. 등 근육, 복근 다 이게 팔 운동을 해서 내 몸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신발끈을 매지 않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누웠다가 일어날 때 이게 팔 운동하면서 딱 일어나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누웠다가 누가 몸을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세워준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팔 힘으로 못 일어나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또 앞에서 줄이 이렇게 항상 당겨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반감되잖아요, 운동 효과가. 그래서 요게 이제 저희 제품이 가장 이상적이다, 요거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 장점은 이게 수평이어야만이 좋은 거예요. 그래야 내 몸무게가 제대로 이용되는 거죠. 밀을 때도 내 몸무게를 다리 힘으로 밀어야 되고, 보세요. 다리 잡고 다닐 때도 이게 안 내려가잖아요. 이게 내 힘으로 잡고 다녀야 되죠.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 이거 뒤가 높아지면 무게중심이 바닥으로 흡수되잖아요. 발이 바닥으로, 바닥과 다 있으니까 이 로잉머신이라는 게. 그러니까 높아지면 몸무게가 가벼워지는 현상이 생긴단 말이죠. 이게 무게가 축이고 저 바닥으로 체중이 흡수되기 때문에. 그리고 유산소 운동은 이제 그렇다고 치고 또 근력 운동도요. 양손에 100kg나 200kg 들고 일어났다 앉았다 해야 이 양쪽에 들고 있는 무게가 하체에 100kg 힘이 이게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제품은 200kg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수평이어야만이 제대로 된 운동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딱 윗몸 일으키기도 수평일 때 제대로 되는 거잖아요. 이 의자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서 소음도 최소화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철구슬이 들어가 있는 베어링입니다. 이 철로 된 베어링이 들어가서 이렇게 잘 돌아가죠. 빙빙빙 돌아가죠. 이게 몇 개 들어가 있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게요, 통사각으로 되어 있어요. 통사각으로. 예, 파이프가. 그래서 요게 아래 위로다가 이렇게 싹 들어가요. 이게 손가락 한 개로도 왔다 갔다 하죠. 이게 굉장히 부드럽죠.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이제 의자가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겁니다. 다만 너트는 한 번 조이면 안 풀리거든요. 그래도 혹시 풀리면은 알아야 되잖아요. 요때는 이게 철판이 내려와서 소리를 내거든요. 요때는 살짝 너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기가 크면 요 앞쪽을 접어야 돼요. 그러면 이게 뭐 치웠다가 왔다가 하는 게 한두 번이야 뭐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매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못하는 겁니다. 저희 건 보세요. 저 엉덩이를 여기에 끝에 일치시켰죠. 다리를 뻗어 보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피고 있는 수준의 크기라서 아무데나 놓고 쓰시면 됩니다. 운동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전 세계 보디빌더들이 하는 방식대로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예. 요건 이제 아셔야 되는 게 10kg를 들고 운동을 한다고 쳐요. 그럼 10kg를 들고 10번 할 때 힘들어지는 것보다 20번 하는 것이 더 효과가 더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효과가 더 좋죠. 그렇지만 5kg 들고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20번 하면 힘들어지게 했어요. 그러면 6kg로 하게 되면은요, 한 10번 하면 힘들어지잖아요. 이게 효과가 더 좋은 거예요. 자신한테는. 네. 그래서 무거운 것은 한 번 들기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제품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처음 할 때는 뭐 재활을 하거나 이럴 때 내 힘을 몽땅 쓰지 마세요. 내 힘을 90%만 가지고 뭐 운동하는 속도를 느리게 해가지고요. 예. 하면은 한 20번 넘어 힘들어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 한 30번 넘어 힘들어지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기계 성능을 완전히 알을 때까지, 제 힘을 완전히 알을 때까지 2, 3일 동안은 이런 식으로 하시다가 운동 속도를 조금씩 빨리 해보세요. 운동 속도를 조금씩 빨리 하게 되면 뭐 재활한다 그러면 한 뭐 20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는 것이거나 15번에 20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일반인들이다 그러면은 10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렇게만 딱 하세요. 처음 할 때는. 그리고 이 운동 피로는요, 잠잘 때만 나오는 호르몬에 의해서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멀쩡할 때 운동 중간 운동을 한 차례 하고 잠깐 쉬고요. 2, 3분 쉬고 또 한 차례 하셔도 돼요. 두 번으로 늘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잠자고 나서 내 몸 성능을 알아야 되잖아요. 회복력이 얼마나 좋은지 자신 성능을 알아야 돼요. 내 몸 성능을. 그러면 또 주무시고 나서 그 다음날 멀쩡할 때 세 번까지 늘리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근력 운동이라는 것은 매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매일 부위별로 한 세트씩만 하셔도요, 200kg 힘까지 여성분들도 기를 수 있어서 평생 보디빌더나 S라인 몸으로 사실 수 있어요. 또 정 바빠서 운동을 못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만 한 두서너 세트 하잖아요. 2, 3분만 하시잖아요. 그래도 근육 감소 모르고 평생을 편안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운동은 자전거처럼 2, 3일 배우셔야 익숙해지시거든요. 신발끈은 헐렁하게 하셔야 발도 편하고 운동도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유산소 운동은 똑바로 앉아있는 상태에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텔레비전 보시면서 이렇게 재밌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운동 속도는 느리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요. 빨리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눕는 것도 요 정도 누우셔도 되고요. 요 정도 누우셔도 되고 한 20, 30분 했을 때 힘들어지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력 운동은요, 세 세트를 5분이면 할 수 있거든요. 쉬는 시간까지. 그러면 땀나게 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이제 바쁘신 분들은요, 30초씩 한 세트만 매일 하셔도 10년 이상 하면 100kg 넘는 힘을 길러서 평생 편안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뒤로 누울 때 팔이 나도 모르게 오므려지면 하체 운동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팔을 핀 상태로 다리에다가 1초 정도 힘을 집중해요. 그리고 하체 운동, 상체 운동. 다시 다리에다가 1초 정도 힘을 집중하고 하체 운동, 상체 운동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